첫 번째 방법은 부모 교육입니다. 학교가 실패할 수밖에 없고 학업 성취도에 영향을 주는 유일한 요소가 가정 배경이라고 한다면, 부모의 사회 경제적 위치라고 한다면, 이제 각각의 가정에 초점을 맞추고 평균에서 뒤처진 부모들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콜만 보고서의 핵심은 결국 금수저 흙수저가 맞다는 이야기입니다. 학교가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아이의 수저 색깔을 바꾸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헤드스타트 프로그램의 실패는 부모가 근본적으로 바뀌지 않으면 외부적인 도움만으로 가난한 집안의 아이들이 역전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면 결국 바뀌어야 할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부모들 아니겠어요? 부모들 때문에 자녀들이 불평등을 겪어야 한다면 부모들이 바뀌면 역전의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이들 교육은 일단 놔두고 부모들을 먼저 교육해야 합니다. 보통 부모들이 자녀를 낳을 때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에 대한 이론적인 지식 없이 그냥 낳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여러 가지 실수들을 합니다. 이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부모들도 부모로서의 경험을 한 적이 전엔 없거든요. 부모가 된 것이 그분들한테도 처음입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시행착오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초보 부모들의 그 시행착오 속에서 그분들의 아이들이 손해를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뒤처지는 거죠. 어떤 분은 부모가 자녀를 잘 키우려면 나이가 오십은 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전에는 부모도 나이가 너무 어리고 경험도 너무 없어서 자녀를 잘 키울 수 없다는 거예요. 부모도 나이가 어려서 자녀와 함께 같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 입장에서 부모가 충분히 성숙하지 못해 많은 시행착오를 하게 되면 손해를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남들과 비교해서 불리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녀가 처음에는 나이가 어리지만 영원히 나이가 어리지 않거든요. 아이들도 언젠가는 나이를 먹게 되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어렸던 자녀는 다시 그 어린 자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건 마치 아이 키우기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끝나버리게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게임과는 달리 자녀 교육은 다시 시작하기 버튼이 없습니다. 다시 시작하기가 없어요.
한번 잘못되어 버리면 복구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콜만 보고서 결론이 왜 그렇게 나왔겠습니까? 손해를 복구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이 경쟁에서 손해를 안 보게 하려면 그들의 부모가 먼저 변화해야 하고, 이를 위해 부모를 위한 부모 교육이 범국가적으로 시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 교육은 단순하게 교양 차원에서 시행되는 것이 아니라 자녀 교육에 대한 전부를 부모들이 이론적으로 완전하게 학습할 수 있도록 수준 높은 명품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수준 높은 교육이어야 부모들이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킵 모델입니다. 킵은 지식이 힘이라는 프로그램 명칭이자 천구백구십사 년에 처음으로 개교한 초중등 학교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킵이 개교한 곳은 뉴욕의 최빈민촌인 사우스 브롱스 지역입니다. 킵의 학생들은 오십 퍼센트가 흑인, 나머지는 히스패닉계 학생들이 대부분입니다. 칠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홀어버이 가정이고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정부에서 제공하는 공짜 점심 제도를 이용할 정도인 일반적으로 아주 가난한 학생들입니다. 가난하고 교육적 혜택을 받지 못해 사회로부터 소외당할 수밖에 없는 아이들이 들어오는 학교가 바로 킵이란 학교입니다. 그러면 킵이 어떤 학교인지 대충 짐작이 가실 거예요. 그냥 대충 짐작하기를 굉장히 안 좋은 학교라는 게 상상이 되시죠. 공부 못하는 애들만 모여있는 학교, 문제아들만 모여있는 그런 학교. 그게 바로 처음에 킵이었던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이 킵이 굉장히 성공합니다. 킵이 이루어낸 것들 중 가장 괄목할 만한 것은 학생들의 수학 실력이었어요. 수학 과목은 대부분 학생들에게 어렵습니다. 통계적으로 단지 십육 퍼센트의 학생들만이 현재 자기 학년에서 배우는 수학 내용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팔십사 퍼센트는 본인 학년보다 더 낮은 수준에서 배워야 한다는 뜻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수학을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우리나라 학생들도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 되면 학생들 육십 퍼센트 정도가 수학 공부를 포기합니다. 킵에 다니는 학생들은 이 학교를 다니면서 우수한 수학 실력을 가지게 됩니다. 킵에 입학한 학생들은 보통 오 학년쯤 되면 수학 과목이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됩니다. 킵에선 보통 칠 학년 때 고등학교 대수 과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선행학습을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시키는 거죠. 학생들이 실력적으로 선행학습을 할 만큼 수준이 올라온다는 뜻입니다.
팔 학년 때 팔십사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자신의 학년 레벨 이상의 수학 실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과목은 몰라도 수학 실력만큼은 부유한 사립중학교 학생들과 동등하거나 그 이상이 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졸업생들이 장학금을 받고 사립고등학교로 진학하고 킵 출신 학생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학에 진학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대부분의 경우 본인들의 가족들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대학에 진학하는 쾌거를 이루어내는 일이 됩니다. 소득의 격차에 따라 교육적 혜택도 불평등하게 분배된다는 사실은 이제 누구나 아는 사실일 거예요. 소득 수준에 따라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를 보고 분석해 보는 것입니다. 다음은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의 초등학교들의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표입니다. 숫자들로만 보면 한 번에 파악이 안 되니까 이 표를 다음과 같이 그래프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에 따르면 아이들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엔 소득 수준이 다르다고 해서 학업 성취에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지 않지만 오 학년이 되었을 땐 부유한 집의 아이와 가난한 집의 아이의 학력 격차가 무려 이 년이나 차이가 나게 됩니다. 학력 격차에 대한 현상을 직접 데이터로 보니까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미 콜만 보고서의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짐작하실 거예요. 콜만 보고서에 따르면 부모의 사회 경제적인 수준에 따라 학력 격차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래서 가난한 집안의 아이들은 성적이 떨어지게 되고 또 학교 시스템은 이런 가난한 아이들을 도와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아이들의 성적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유월에 본 학업 성취도 결과입니다. 이 시험을 보고 미국에서는 여름방학이 시작됩니다. 유월에 테스트를 보았다는 것은 일 년 동안 배운 것을 종합적으로 테스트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구월이 되면 새 학년이 시작되죠. 미국은 한국과 달리 새 학년이 구월부터 시작된다는 거 아시죠? 학생들의 성적이 상승하는 추이를 살펴보고자 학기가 끝날 즈음인 유월 성적 변화를 살펴보았는데 성적 상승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이 학년 말의 테스트 결과는 가난한 집안의 아이들의 성적 상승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이런 결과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저소득 계층의 아이들은 학업 능력이 떨어지지도 않고 학교가 그런 아이들을 잘 도와주지 못하는 것도 아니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즉, 학생들이랑 학교엔 문제가 없다는 말입니다. 교사들에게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학교나 교사나 잘하고 있었던 겁니다. 콜만 보고서에 따르면 학교가 실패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유월의 시험 결과만으로 한정해보면 학교가 실패하지 않았던 거예요. 학교를 다니는 동안 모든 학생들의 성적이 다 올랐습니다. 그럼 학교가 실패했다고 할 수 없는 것이죠. 학교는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올리는 면에서 제 역할을 제대로 한 겁니다. 그럼 뭐가 문제였을까요? 새 학년이 시작되고 나서 본 구월 테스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학기가 끝날 즈음에 본 유월 테스트 결과와 굉장히 다르죠. 저소득층 아이들은 학력이 전혀 늘지 않았어요. 일 학년, 이 학년 때엔 오히려 학업 성취도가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고소득층 아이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학년이 높아질수록 성적이 계속 올랐습니다. 사 년간의 누적 결과를 저소득층 아이들과 비교해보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게 되면 극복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쯤 되면 교사가 그렇게 격차가 벌어진 학생들을 도와주는 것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집니다. 교사가 학교에서 챙겨야 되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교사가 그렇게 격차가 벌어진 학생들을 도와주는 일만 전담해서 한다고 해도 격차를 줄이는 것이 너무 어려운 일인데 교사가 가진 한정적인 자원으로 그런 학생들을 어떻게 도와주겠습니까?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사정 때문에 학교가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유월과 구월의 테스트 결과들을 비교해 보셨으니 학생들 사이에 격차가 벌어지는 이유를 이제 눈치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격차가 벌어졌던 것일까요?